안녕하세요. 의정부 출신의 김원기입니다. 오늘 국민주권 전국회의 경기본부와 충남 세종본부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헌정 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결연한 의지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지금 바람 앞에 등불처럼 위태로운 국가적 위기에 직면해 있으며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국민 여러분과 함께 행동하고자 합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윤석열 대통령이 선포한 계엄령은 대한민국을 절망과 혼란으로 몰아넣은 내란 음모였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목도한 명백한 사실입니다. 그러나 내란의 주범인 윤석열 대통령은 단 한 차례도 국민 앞에 진심 어린 사과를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지지층을 동원해서 내란을 정당화하고 선량한 국민들을 편가르게 하며 나라를 더욱더 깊은 위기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의 즉각적인 파면과 구속을 강력히 촉구하는 절박한 외침입니다. 우리는 이 투쟁을 시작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 구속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분명히 밝힙니다. 헌법재판소는 하루빨리 윤석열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해서 국가적 혼란을 수습해야 합니다. 더 이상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파괴되는 것을 지켜볼 수 없습니다. 또한 우리는 내란 주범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 앞에 사죄하고 법의 심판을 받기 위해 스스로 교도소에 걸어 들어갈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분열과 갈등을 조장하는 것이 아닌 국민 통합을 이루는 것이 지도자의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대통령이 아니라 국민입니다. 국민주권 전국회의 경기본부와 충남 세종본부는 대한민국의 모든 양심적인 국민, 국민과 사회단체와 힘을 합쳐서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 구속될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을 엄숙히 약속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의 이 역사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 순간을 기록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이 투쟁을 함께해 주십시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